자, 저는 오늘 서울 강동 한강가에 있는 암사동 신석기 유적지에 나와 있습니다. 저 옆으로 옛사람들의 움집들이 보일 것입니다. 바로 옆이 한강이고요. 그 너머는 워커힐 호텔입니다. 천구백이십오 년 대홍수가 일어났을 적에 비로소 그 형체를 드러냈던 유적지입니다. 이후 여러 차례에 걸친 발굴 조사를 통해서 기원전 삼천 년, 사천 년 전에 이곳에 살던 신석기인들이 있던 주거지역으로 밝혀졌습니다. 이 신석기 시대에 인류들의 평균 수명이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그 척박한 환경 속에서 겨우 이제 농사라는 걸 알게 되어 갖고 마을을 이뤄 살던 시절인데, 이들이 술을 이때 찾아냈을까? 술을 만들 줄 알았을까? 그게 저한테는 큰 궁금증입니다. 이 아득한 시대 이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숨결이 느껴지는 자리에서 한 잔 시험해 볼 술은 안휘성에서 나오는 황매희라는 술입니다. 술병의 형태가 중국의 고대 악기 비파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요거 백 밀리리터짜리입니다. 원래 케이스 하나에 네 병이 들어 있습니다. 술병이 이뻐 가지고 오래 따질 못한 술이었습니다. 오십이 도 농향입니다. 이 황매희라는 술이 아직 안휘성 시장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처지인 점도 있지만은, 그리고 가격이 아주 저렴한 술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술 맛이 조금 투박합니다. 거친 맛이 있어요. 쓴맛이 먼저 입안을 자극해주고, 쓴맛이 거친 뒤에 비로소 약간의 단맛이 풍겨지네요. 올해처럼 바람이 걱정스러운 봄도 드물 것 같네요. 암사동에서도 갑자기 광풍이 불어서 촬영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백 리 남쪽으로 내려와서 황매희 이야기를 계속하려고 합니다. 황매희 비파 모습을 딴 술병이라 그랬죠.
요 황매희라는 술 이름은 요 희자가 연희 할 때 그 희자죠. 희곡 할 때 그 희자입니다. 사람들이 무대에서 말과 동작으로 어떤 이야기를 전하는 그걸 희, 희라 그러죠. 황매희는 안휘성의 전통 창극의 하나입니다. 우리 뭐 영화 같은 걸로 해서 경극 뭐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었습니다. 중국에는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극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가 경극이고 뭐 월극, 평극 뭐 이런 이름들을 붙인 극들인데 그중 하나가 황매희입니다. 안휘성이라 그랬죠. 안휘. 지금 중국 백주시장에서 가장 많이 백주를 생산하는 성은 누가 뭐래도 사천성입니다. 쓰촨, 압도적이에요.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합니다. 그 다음 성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안휘성입니다. 그만큼 안휘성도 사천성과 더불어 명주 그리고 좋은 술을 많이 생산하는 근거지가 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안휘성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술이 고정공주입니다. 그 다음 뭐 구자교, 금종자 이런 술들이 있죠. 그 안휘성의 전통극 이름이 황매희다 이 뜻입니다. 원래 이 황매희라는 연극은 안휘성에서 시발한 게 아니고 호북성이었습니다. 호북성이 안휘성하고 붙어 있어요. 호북성에서도 제일 동쪽 장강가에 황매현이라는 고을이 있습니다. 고을이 있는데 거기에서 처음 시작했다고 해요. 거기서 시작되기 때문에 황매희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지요. 역사가 꽤 길어요. 천사백 년이 됩니다. 당나라 초기에 처음 어, 발생했으니까요. 장강가에 있는 시골 도시인데 이 지역은 예로부터 차 생산이 많이 되던 곳인데 그 찻잎 따던 여인네들의 이야기, 그런 것을 연희와 창극으로 바꾼 것이 그때는 채차이라 그랬습니다. 찻잎 따는 연희. 그런데 이 황매현에서는 이 채차이가 크게 발전을 못하고 곧바로 그 옆에가 안휘성 경계입니다. 안휘성으로 넘어가서 양자강 강가의 큰 도시 안칭시로 옮겨집니다. 안칭, 우리식 발음으로는 안경시입니다. 큰 도시예요. 이 최차의 연희가 안칭시로 옮겨져 가지고 안휘성 다움이 섞이면서 아주 크게 발전하게 됩니다. 음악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곡조는 아주 유려하고 서정적인 것이고, 액션은 안휘성들 사람들의 삶이 묻어나는 질박하고도 생동감 넘치는 그런 연희가 벌어지곤 합니다. 안휘성 중에서도 특히 안칭 사람들의 생활과 기질이 가장 잘 드러나는 연희가 바로 이 황매이다. 아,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. 그 이름을 딴 술이 바로 요 황매희주입니다. 저도 황매희라는 그걸 영상으로만 봤습니다. 직접 보질 못했어요. 그렇지만 그 안휘성 사람들의 그 순박한 삶의 모습, 노동과 어, 사랑, 가족관계 이야기들이 복잡하게 얽힌 그런 연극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창극 형식이니까 음악 연주도 계속되는데 그때 연주되는 악기 중에 가장 중요한 악기가 비파라 그럽니다. 그래서 이 안휘성의 술이 비파 형태를 빌려오고 있습니다. 안칭이라 그랬죠. 양자강을 거슬러 올라갈 때 상해, 남경, 그 다음 안칭, 그리고 구강, 우한 이렇게 됩니다. 이 안칭도 우리는 양자강이라고 하고 어, 중국에서 장강이라고 하는 그 강가 큰 도시입니다. 그 안칭시 외곽에 통청이라는 교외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. 인구 칠십오만 정도의 작은 도시예요. 요 통청시는 안칭시 관할입니다. 그러니까 안칭시에 딸린 교외 도시다. 이렇게 보면 되죠. 이 황매희 술은 통청시에서 생산된다. 술회사 본사가 거기 있습니다. 한 잔 또 한번 마셔보고요. 초파일이 다가오는 모양입니다. 옆에 조그만 암자의 스님의 독경 소리가 낭낭하게 들려옵니다. 독경 소리 들으면서 마시는 빼갈맛. 봄날의 이 빼갈맛 좋죠. 제가 이것도 다 편견입니다만은 안휘성 술을 좋아해요. 또 제일 좋아하는 거는 <laughs> 전에 얘기한 것처럼 하남성 술이고요. 그 다음 안휘성 술이 또 제 입에 딱 맞아요. 어, 그 중에서도 어, 구자교 같은 거, 고정공주도 괜찮고요. 그리고 이 황매희도 제가 두 번 마셔봤는데 저한테는 퍽 좋아요. 처음에 약간 투박하게 다가온다 그랬죠. 저는 그 세련되게 달싹하게 들어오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접근해 오는 술이 더 좋습니다. 마치 우리가 시골에 갔을 적에 골목길에서 처음 만난 모습에 무뚝뚝하고 퉁명스러운데 말 시키면 그냥 부끄러운 듯이 씩 웃고 도망치는 그런 녀석이 있죠. 그러다가 뒤늦게 저쪽 골목 모랭이에서 몰래 이쪽을 보고 있는 그런 아이, 그 느낌을 주는 술입니다. 그러다가 마시고 난 뒤에는 은은하게 뒤를 감아주는 정다움을 표시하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제가 교환 교수로 일 년간 남경에 머물 때였습니다. 이 안휘성의 그 성도가 합비죠. 허페이. 거기에 한국어 수업하는 고등학교가 하나 있어요. 학생은 많지가 않은데 그 학생들 중에 여러 명은 한국 유학을 원하고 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. 그들이 한국 유학하기 전에 잠깐 면접을 제가 봐야 될 기회가 있어 갖고 거기 선생님이 한국어 전공하는 고등학생 한 열 몇 명을 데리고 남경에 찾아왔어요. 그때 그 선생님이 요만한 케이스 하나를 내미는데 <laughs> 거기에 네 병이 담겨 있던 술이 바로 황매희였습니다. 가격이 문제가 아니죠. 어떻게 이 양반이 그래도 제가 다른 무엇보다 술을 좋아한다는 걸 알고 그 앙증맞은 술병 네 개 든 케이스 하나를 전해줄 생각을 하셨는지 그게 아주 따뜻하게 들어오던 느낌이 있습니다. 병들이 이뻐갖고 이래 나눠주고 마지막으로 한 병 남긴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. 벌써 이십 년도 지난 옛날 이야기가 됐네요. 그래서 황매희를 마시다 보면은 그 순박한 안휘성의 그 학생들 모습이 떠오르기도 하고 그럽니다. 뒤늦게 제가 한번 이 안칭을 들를 일이 있었습니다. 이 안칭 옆에 아주 유명한 산이 하나 있어요. 천주산이라고, 텐주산이라고 있습니다. 그 산을 꼭 가고 싶어 갖고 우리 학생 하나를 데리고 가다가 안칭을 잠깐 들렀어요. 그래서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이 황매희 술회사의 그 박물관이었습니다. 아주 잘 해놨어요. 중국에서는 그 관광지, 풍경구라 그러죠. 그걸 A 몇 개냐에 따라 가지고 급수를 정해놓고 있습니다. 황산 같으면은 A 다섯 개죠. 그런데 이 황매희 술 박물관이 A 네 개입니다. 그 정도로 괜찮은 볼만한 거리가 되는 데다 이 뜻이에요. 그래서 그 구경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거기는 이제 전통적으로 안휘성에서 예전에부터 술 만들어 오던 방법들, 그런 것도 전시가 되고 있고, 또 이 전통극 황매희의 역사들도 잘 정리 전시해 놓고 있더군요. 이 술회사가 있는 통청, 작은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중국 문학사에서는 꽤 유명한 중요도가 높은 도시입니다. 왜냐하면은 청나라 시절에 활약했던 문파 중에 통청파라고 있습니다. 혹은 또 통청고문파라고도 하고, 이 작은 시골 도시 동성에서 참 큰 문호급의 문인들이 여럿 나왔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의 제자들하고 일파를 이뤄갖고 중국 문학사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일이 있었습니다. 그들을 우리는 통청파라 그럽니다. 이렇듯 풍광도 좋고 또 안휘성 음식 괜찮죠. 우리 한국 사람들 입에 잘 맞습니다. 그 음식들을 먹으면서 이런 질박한, 그러면서 순하고 정다운 황매희 같은 술을 한 잔 마시면서 그 황매희 연희를 보면서 이곳 사람들의 예전 모습들을 훑어보는 것도 꽤 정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나중에 확인했는데 백이십오 밀리리터짜리 네 병이 든 게 한 케이스라 그랬죠. 그것이 시중에서 백 위안에 판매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러니까 병당 이십오 위안, 즉 우리 돈 오천 원꼴입니다. 그리고 이 황매희 술은 가장 큰 병도 오백 밀리리터짜리는 없어요. 사백오십 밀리리터짜리가 가장 큰 병술이 되고 있습니다. 황매희 회사의 캐치프레이즈, 황매희 향기 더 높여 안휘의 명주로 우뚝 선다, 이런 걸 봤습니다. 네, 그런 날이 오리라고 저도 여기고 있습니다.